자, 이 시간에는 우리 이제 정관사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봅시다. 관사는 그 명사가 어, 셀 수 있는지 없는지 또는 그 명사를 바로 지정하고 싶은 거야. 그럴 때 쓰는 게 정관사예요. 그래서 우리 정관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더 살펴봅시다. 자, 우리 정관사라는 the는 자, 여기 뭐라고 나오냐면 고유명사 이외의 명사 앞에 붙어서 그 명사가 특정한 것임을, 특정하다는 건 책상에 만약에 국어책, 수학책, 영어책, 과학책 이렇게 여러 책이 있다고 해봐요. 근데 나는 조나쌤을 좋아하니까 영어책을 제일 좋아한다 해봐. 그렇게 돼야 되면 좋은데. 하여튼 그 영어책을 꼭 가르치면서 나는 그 책을 좋아해. 영어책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I like a book 그러면 뭐야? 나는 그냥 하나의 막연한 책을 가지고 있다는데 나는 I like the book. 나는 그 책을 좋아해. 다른 책은 좋아하지 않고 특정한 바로 그 책. 우린 그걸 사용할 때 정관사라는 the를 사용합니다. 자, 그럼 여기 몇 가지 영어에는 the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하나씩 한번 설명해 볼게요. 앞에 나온 명사의 반복. 무슨 얘기냐면 내가 우리 친구들을 만났잖아. 근데 조나 선생님이 사우디아라비아 왕자하고 친구라고 그랬지? 그럼 사람들이 안 믿더라고. 어쨌든 근데 내가 시계를 받았어요. 근데 시계가 이백만 원짜리, 한 백팔십오만 원짜리 시계를 한번 선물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와서 이제 친구들 너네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 나 시계 하나 있다? 이렇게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면 I have a watch. I have a watch 이렇게 했어요. 그럼 너네들이 갑자기 뭐래? 아니, 조나 선생님 들어오자마자 뭔 시계를 뭔 시계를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해지지 않은 명사를 말하기 때문에 앞에다가 a를 붙여요. 그럼 a라는 건 하나의 시계란 뜻도 있지만 이렇게 또 한 가지의 의미에는 너네들은 명사에 대한 정보를 모르잖아. 나만 혼자 알고 있잖아요. 처음에 그 시계를 내가 받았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말할 때 I have a watch. I have a watch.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I have a watch. 나는 시계 하나를 가지고 있다, 얘들아. 이렇게 말하는 거지. 그럼 너네들이 무슨 뚱딴지 같은 갑자기 정해지지 않은 시계, 나는 알지 못하는 시계 얘기를 조나선 혼자 하고 있네. 그래서 그럴 때는 a를 쓰는 의미를 갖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the watch is old. 근데 그 시계가 오래됐대.
그러면 이 오래된 시계는 너네들이 이제부터 뭘 인식해요? 아, 조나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시계가 그 시계인데 그 시계가 오래됐구나. 이렇게 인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명사가 셀 수 있을 때 처음 나올 때는 a를 쓰고요. 그 다음부터는 the watch 이렇게 바꿔준단 말이야. 두 번째 a watch 그러면 전혀 또 다른 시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I have a watch, the watch is old. 그럼 뭐야? 나는 시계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바로 그 조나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그 시계가 old, 오래됐어요. 이럴 때는 꼭 the를 쓰는 거야. 우린 이런 걸 정관사를 사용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래서 앞에 나온 명사를 두 번째 반복할 때는 뭘 쓴다? 정관사 the를 씁니다. 두 번째, 처음부터 그냥 the를 쓰는 경우가 있어. 예를 들어서 Would you please close the door? Would you please close the door? 이렇게 하면 이 문이 만약에 우리 교실에서 공부를 하다가 문이 있어요. 그럼 그 문이 누가 처음부터 보더라도 문이 어디에 있는지 다 알잖아요. 그래서 서로가 무엇인지 미리 알고 있는 경우에는 처음이라도 여기다가 a door이라고 안 쓰고 the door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would you please open the window? 이렇게 할 수도 있고 would you mind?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잖아. 그럴 때 the door를 사용합니다. The window 이런 거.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것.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지정을 해줘야 되잖아. The sun, the earth, the world, the world, the earth. 이건 지구, 세상, 태양 이런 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앞에 the를 쓰는 거야. 이해됐죠? 그리고 요것도 중요합니다. 이제 악기 이름 앞에도 the를 붙여요. 나는 드럼, 피에, 피아노, 기타, 드럼, 피아노, 기타 이런 것들은 어, 나는 드럼을 연주해. 그러면 I play drum 이렇게 하지 않아요. I play the drum. I play piano 이렇게 하지 않아요. I play the piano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악기를 연주할 때 보세요. 그 악기는 그 사람이 정해서 그 악기만 연주할 거 아니야. 그치? 막연하거나 뭐 생뚱맞은 걸 연주하는 악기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바로 그 악기를 연주하기 때문에 the를 악기 이름 앞에는 반드시 씁니다. 그리고 강이라든가 바다라든가 산맥 이름 앞에도 the를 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직 조금 실력이 더 이제 생기고 그러면 선생님이 구체적으로 왜 그런지 설명을 해줄게요.
The Nile, the East Sea, the Rocky Mountains 이런 것들은 강, 산맥, 바다 앞에도 the를 사용한다. 여기까지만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종족 전체를 나타낼 때도 아까 a를 쓴다고 그랬지. The를 쓸 수도 있어. The ostrich cannot fly. Ostrich는 타조란 뜻이거든. Cannot fly. 그럼 날지 못해. 그럴 때 전체를 나타낼 수 있어요. 근데 반대로 이런 경우는 the를 사용하면 안 돼요. 영어에서 the라는 건 지정되고 정해진 거를 명사를 표시해주는 앞에 나오는 단어잖아요. 그런데 식사 앞에는 the를 쓰지 않아요. 그 옆에다 한번 써줄래, 얘들아? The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는 영어에서 무관사라고 그래. 무관사, 무관사라고 쓰세요. 자, 그래서 관사가 사용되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식사 앞에 먹는 거, breakfast 아침, lunch 점심, supper, dinner 이런 음식 앞에는, 식사 앞에는 the를 쓰지 않아요. 왠지 알아요? 외국에는요, 자기, 우리 한국은 자기의 밥상 앞에 엄마가 따뜻한 밥하고 국도 다 세팅해줘서 이걸 먹게 하잖아요. 그렇지만 외국은 음식이라는 문화가 음식을 이렇게 많이 해놓고 돌아가면서 누구 한 사람에 지정되게 그 음식을 먹게 하지 않고 서로 자기가 필요한 음식을 나누어 먹잖아요. 그러니까 the를 안 써요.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Soccer, tennis, baseball. I play soccer 이렇게 하지 I play the soccer 이렇게 하지 않아요. I play tennis 이렇게 하지 I play the tennis 하지 않아요. 왜? 운동도 마찬가지로 그 사람이 혼자서 정해진 거 가지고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공을 혼자서 소유하는 게 아니잖아요. 서로 나누죠? 그러니까 운동 경기 앞에도 the를 쓰지 않습니다. 질병 앞에도 the를 쓰지 않아요. 뭐 그 사람만 꼭 그 질병에 걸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the를 쓰지 않습니다. Cancer, 암, heart attack 이건 심장병이에요. 이런 건 해놓으시고 건물 기구가 본래 목적으로 쓰일 때 the를 쓰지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 go to church 어, 예배, 교회 보세요. 이거 한번 설명해 볼게요. Church하고 church. Church는 교회는 왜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예수님께 예배 드리는 곳이잖아요. 건물 자체가. 그러면 go to the를 쓰지 않으면 뭐냐? 당연히 예배를 드리러 가는 거야. 근데 go to the church 그러면 어, 요즘 교회들은요, 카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예배 말고도 다른 지역사회를 위해서 이렇게 봉사해주고 도움을 주는 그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거 하러 간다고 그럴 때는 I go to the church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Go to bed도 뭐야? 침대에 당연히 왜 가겠어? 잠자러 가겠지. 그럴 땐 굳이 the를 안 쓴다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리고 물질명사와 추상명사 앞에도 the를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the coffee, the tea 뭐 이런 식으로 안 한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리고 요거 요거 한번 우리 친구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By 플러스 교통. By란 뜻은 뭐뭐에 의해서 이런 뜻이잖아요. 교통수단이라는 건 뭐 기차, 자동차, 자전거, 비행기 이런 게 다 총칭해서 교통수단이에요. 그럴 때 by train, 기차를 타고 이런 뜻이에요. 뭐뭐를 타고라고 써놓으세요, 여기다가. By bus, 버스를 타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by 플러스 교통수단에는 우리 중간에 by the train 하지 않아요. By the bus 하지 않아요. 왜? 버스도 혼자서 다 쓰는 게 아니잖아. 같이 쓰잖아. 그러니까 the를 쓰지 않아요. 이해됐죠? 사람 이름 앞에도 the를 쓰지 않아요. 소유격 아까 얘기했지? The my teacher. 그의 나의 선생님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유격이 my라는 나의라는 소유격이 올 때는 관사 자체를 쓰지 않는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정리를 하면 go to school과 go to the school은 go to school은 학교에 진짜 school은 학교는 왜 지어진 거야? 학생들을 공부를 가르치기 위해서 지어진 건물이잖아. 그러면 그 건물의 용도가 당연히 the를 빼면 뭐야? 학교를 공부하러 간다는 뜻이야. 그래서 I go to school. 그럼 뭐야? 나는 학교에 간다. 공부하러. 근데 I go to the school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니네가 옛날에 학예 발표회 같은 거 하면 엄마 아빠가 학교에 가시잖아. 그럼 엄마 아빠가 공부하러 가는 거 아니잖아. 그럴 때는 go to the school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정관사와 부정관사에 대해서 우리 많이 배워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공부는 이상으로 마치고 여러분이 한번 문제 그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문제를 풀어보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